그러면 여기에서 보내놓고 하나님께서 이게 약속하신 대로 교훈을 하시기를 십팔 장 육 절에 우리 한번 같이 보실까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 같이 너희 내 손에 있느니라. 와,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는 같이 너희는 내 손에 있느니라. 내 손에 있어서 모양도 결정이 되고 내 의도대로 되는 거다. 그걸 가르쳐 주는 거예요. 놀라운 사실이에요. 이스라엘 족속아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 질문이 큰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진흙에게 물어보고 그릇을 만듭니까? 창조주가 피조물인 인간에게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을 가지지 물어보고 하겠어요? 토기장이가 진흙으로 큰 그릇, 작은 그릇 만드는, 그래서 토기장이 마음이라. 그러면 그릇을 쓰는 것들은 누굽니까? 그릇을 사용하는 사람의 마음이, 하나님 마음이 개밥그릇도 만들 수 있고 여러분 좋은 그릇으로 쓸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예만 있는 거예요. 그걸 얘기를 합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십구 절에 보니까 우리와 곧 나와 실루아니아와 디모데로 말미암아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만 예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셨으니 그에게는 예만 있느니라. 그러면 창조주와 피조물 관계에서는 피조물은 예만 있는 것이지 뭘 그래 이유가 많냐? 그걸 지금 예레미야를 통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예만 있다. 그 말에는 긍정만 하는 거지 부정하면 안 된다. 성경에 보면 그런 말이 있잖아요. 이스라엘 족속아 라는 얘기예요. 이스라엘 족속아. 유다인 사람들이 이스라엘 족속이에요. 그럼 이스라엘 족속은 누굽니까? 야곱의 후손들이에요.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에 보니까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의 것이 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진흙이 토기장이 손에 있는 것 같이 너희는 내 손에 있느니라. 내 손에 있느니라. 토기장이에 의해서 진흙의 모양과 그릇의 모양, 자기의 결정, 모든 게 결정한다. 내 손에 있느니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사탄의 손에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 손에 있어요. 믿습니까? 그분은 누굽니까? 사랑이 있는 분이에요. 우리의 영혼을 좌우하는 분이에요. 성령을 보내시는 분이에요. 화목을 주선하는 분이세요. 그럼 사탄이 사람을 잡으면요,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매일 불만해요. 불만해요. 우리나라 역사를 보시면 알지만요, 우리나라의 좌파라든지 잘못된 사람들이 어디에서 나온지 압니까? 다 교회 다니다가 탈선한 사람. 공산당을 만든 북한에도 그 다 믿는 집안입니다. 우리가 조금 믿는 집안이다 믿는다고 하면 뭐 크게 그하지만은 그만 믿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사탄이 잡아버리면요, 그 사람이 교회에 고통을 주고 믿는 사람을 실족시키는데 앞장서는 거예요. 지금 유다 백성도요, 엄청 조상들이 많은 복을 받았지만은 이들이 나중에 가가지고는 하나님의 큰 매를 맞는 상황에 이르게 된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회개하라, 돌아오라. 다윗의 시를 통해서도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보호하는데 지팡이와 막대기로 보호한다 라고 쭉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나님 말씀할 때 보면은 축복을 약속을 하기도 하고 징계를 말씀하기도 해요. 회개하면 이렇게 되고 회개 안 하면 이렇게 된다. 하나님께서는 이 지금 징계와 축복에 대한 이야기를 쭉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팔 절에 가가지고 만일 내가 말한 이 민족이 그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했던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겠다. 지금 이렇게 타락된 환경 속에서 있는데 돌이키면 내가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겠다. 얘가 있잖아요. 니느웨 성이 지금 하나님의 계획이 멸하기로 계획을 했는데 요나가 가서 망한다고 그러니까 막 왕으로 비롯해도 온 국민이 회개하는 역사가 있을 때 니느웨 성이 보호받았거든. 그런 거거든. 돌이키면 돼. 여러분, 우리가 시험, 환난, 고통 당할 때 고집 부리지 않고 하나님 회개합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돌아오면 하나님이 모든 문제 해결해 준다고 그래요. 그리고 하나님은 약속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 가가지고 그럽니다. 이제 너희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의 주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며 계획을 세워 너희를 치려 하노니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면, 한번 따라 하실까요? 악한 길에서 돌이키면, 그러죠. 너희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하셨다. 여기에 보니까 아름답게 하라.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회개하고 돌이키면 재앙을 거두고 계속 순종하면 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악한 길에서 돌이키면, 행위를 아름답게 하면 하나님이 예언한 그 큰 재앙을 돌이키겠다 그러잖아요. 여러분, 믿으면 구원입니다. 할렐루야. 그렇잖아요.